네, 안녕하세요. 싱긋닥터 목시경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제 진성과 가성의 차이, 또 흉성과 두성의 차이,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거 뭐 첩첩산중이라고, 그럼 두성이 결국 가성인 거냐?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. 뭐 제 영상을 지금까지 유심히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제 답을 다 하시겠지만 두성과 가성은 분명히 다른 소리입니다.
싱긋.
그런데 실제 가창의 영역에서는 이게 굉장히 좀 모호하게 뒤섞여서 혼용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이 내시경으로 제 성대를 직접 확인시켜 드리면서 두성과 가성이 어떻게 다른 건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Let's get it. 두 번 다시 넌 사랑하지 마요. 자, 두성은 확실히 CT 머슬의 작용으로 점막면이 엄청나게 길어지고 앞쪽으로 수축하면서 CT 머슬이 쫙 앞으로 당겨주기 때문에 성대가 길어지고 점막은 얇아져서 많은 떨림을 유발하면서 성대 상연만 붙게 되고, 그래서 고음을 유발하는 겁니다. 확실히 떨어져 있죠? 가성으로 노래를 불러보면 널 사랑하지 않아, 널 사랑하지 않아, 계속 성대가 떨어져 있죠. 이게 두성인지 가성인지 좀 쉽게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은 한 phrase 내에 passaggio, 그러니까 성구 전환을 거쳐서 두성으로 연결이 되느냐, 그걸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면 이걸 가성으로 내보면 중간에 break가 생겨요. 이렇게요.
바람이 빠져야 되기 때문에 성대 점막이 한번 멈춰야 됩니다.
싱긋.
물론 이 두성을 쓰면서 가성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질감을 바꿔주는 거는 가능하고, 가성인지 두성인지 모를 좀 애매한 질감으로 일부러 좀 힘있게 내는 그런 소리 등등 여러 가지 변형은 가능하겠지만, 딱 정리하면 뭐다? 두성은 성대 상연만 붙어서 나는, 성대의 접촉이 실제로 일어나는 진성의 영역, 그런 소리고, 가성은 그야말로 성대가 미세하게 떨어진 상태에서, 즉 성대의 접촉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공기가 지나가면서 성대의 떨림을 유발시키는 breathy sound, 기식성, 발성이다. 요렇게 확실하게 개념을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